선생님
체크 안 돼요?
네, 됩니다. 저 안심콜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 저희가 원래 QR로 해야 되는데 잠시 오류가 떠서 안심콜로 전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불편하시더라도 안심콜로 부탁드릴게요.
손소독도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네, 안심콜로 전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여기 손소독 한 번씩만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니 근데 여기서 저기서 몇 번을 거치를 계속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어쩔 수 없어요. 모든 게이트마다 다.
아니 뭐.
안심콜로 전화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어쩔 수가 없어.
저 안에 다 들어가고, 오.
친칠라는 야행성이어가지고.
어, 야행성이에요?
네, 친칠라. 얘네들은 아니어서 나와 네, 맨 처음에 있는 애가.
여기는 아니고 나와 있네. 아, 저거는 야행성이라고요?
네, 그래서 집안에서 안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안녕하세요.
나도 낫네.
걔가 야행성이어서 밤에, 네, 밤에 활동하는 애라서.
뱀이구만.
엄마야, 뱀이다.
뱀도 있겠어.
어머, 이게 뭐야?
뱀 아니죠, 뱀이요.
어. 뭐야, 다람쥐 같다.
얘는 미어캣인데?
이거 뭐지?
이건 뭐요?
캥거루가
여우가 한 조시 한 마리만 있어?
이게 뭐지? 어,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백령은 백령구만.
예. 엄마, 이거 뭐대? 토끼 같다.
토끼가 이렇게 늘씬하기만 있냐? 털갈이 하고 있구나. 털갈이.
야, 이것도 귀찮아.
이거는 어디로 잠자러 가보냐?
뭐요?
이거는 어디 갔지?
요건 뭐예요?
나풍이라 이런 거죠.
예? 여기는 뭐 하는데요? 여기는 뭐 하는데요? 예? 아, 쉬는 거. 예.
너희 하신 데가 있다. 이리 와봐. 차 마시고.
예.
너무 좋다.